10개 넘게 써보고 골라본 저의 드라이기 추천기입니다. 의외로 진짜 한번 사면 진짜 오래 쓰는 게 드라이기거든요. 제가 네이버 뷰티 인프를 하면서 진짜 다양한 제품을 써봤는데 나름의 기준이 생기더라고요. 비싸다고 좋은 거 아니고 싸다고 나쁜 거 아닙니다. 그렇지만 진짜 다양한 종류를 써보면서 몇 가지 기준을 세우고 고르면 훨씬 실패 확률을 줄일 수 있겠더라고요. 저건 진짜 자기 혼자 열에 녹기도 하고요. 어떤 드라이기나 어떤 헤어 제품은 머리를 계속 씹는 제품도 있어요. 그래서 진짜 고민하게 되는데 이게 방금 전까지 제가 정말 잘 사용했던 제품인데 진짜 만족스러운데 가격이 살짝 아쉬웠어요. 가격도 좋고 제품 성능도 만족할 만한 제품, 이런 거 제가 찾았는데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엄청 좋다, 너무 좋다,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가격 대비 성능이 너무 좋은 제품이라서 추천해드리고 싶었어요. 열이 높은 게 아니라 바람이 강한 거라서 머리 손상이 없다는 게 제일 좋았고요. 사용할수록 디테일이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기능도 물론 좋았는데 이 제품의 가장 좋은 점은 LCD 창입니다. 제가 쓰면서 이게 어떤 기능이지 어느 정도의 강도지를 알기가 어려운 드라이기가 진짜 많아요. 이건 LCD 창으로 다 알 수 있어요. 아, 60도구나 70도구나 온도도 다 알 수 있고 냉풍, 온풍, 그 다음에 풍속의 강도까지 전부 다 알 수 있어요. 그리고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 드라이기가 많잖아요. 이건 드라이기 기능을 정확하게 사용하고 있는지를 LCD 창으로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고속 모드를 사용할 수 있는 부분, 온도를 각각 7가지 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부분들, LCD 창으로 보면서 조절하니까 이게 나에게 딱 맞는구나 하고 바로 알 수 있었어요. 사용할수록 모발 기능이 그래서 모발 손상이 없다는 느낌도 정말 많이 들더라고요. 높은 온도로 강하게 하는 게 아니라 낮은 온도지만 강한 바람으로 열리니까 그런 건가 봐요. 그리고 제가 잘 쓰는 게 있는데 이게 순환이거든요. 차가운 바람과, 차갑진 않죠. 27도 정도의 시원한 바람과 뜨거운 바람이 왔다 갔다 하면서 머리를 하는 건데 이렇게 하니까 머리 손상이 좀 적은 느낌이 들었어요. 이것도 모두 LCD 창으로 바로바로 확인이 됩니다. 온도 지금 딱 보이시죠? 50도 강한 바람. 이런 식으로 보면서 조절할 수 있으니까 진짜 편리하게 사용이 되는 것 같아요. 또 그 외에 다양한 기능들도 있는데 이건 제가 캡션에 남겨둘게요. 필터 청소 모드도 있고 강력한 락 걸림 120도까지 사용할 수 있는 모드도 있거든요. 알수록 기능은 진짜 좋은데 가격과 LCD 창이 정말 좋다라는 드라이기입니다. 그리고 이거 진짜 제가 은근 드라이기 1분만 쓰는 거 아니잖아요. 되게 오래 쓰는데 가벼운 거 진짜 중요하잖아요. 이거 337g인데 진짜 가볍습니다. 직접 사용해보면 제일 느낀 점이 그거예요. 머리가 부스스해지지 않는다. 저 진짜 머리 많이 상했거든요. 스펙이 아무리 좋은 제품도 저에게 잘 안 맞는 제품이 있는데 이건 사용하고 난 다음에 음이온이 나와서 있는지 아니면 클리닝 모드가 있어서인지 잘 모르겠지만 확실히 쓰고 난 다음에 머리가 차분해지는 느낌이 나요. 빠르게 잘 말릴 수 있는데 머리가 차분하고 사용에 머리 상함이 별로 안 느껴진다는 거. 그런데 가격도 괜찮아요. 아까 제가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게 거의 20만 원대 후반 정도였던 것 같은데 이거는 그거에 몇 분의 몇? 엄청 쌉니다.
진짜 가성비 좋고 기능이 좋고 사용하기 편한 드라이기를 찾고 있는 분들에게 진짜 추천하고 싶은 거예요. LCD창 사용해 볼수록 이건 진짜 물건이다 싶거든요. 제가 상한 머리임에도 불구하고 컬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거 드라이기의 힘입니다. 추천하고 싶다는 느낌 진짜 간만에 들었어요. 이거 사용해보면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요. 온풍, 냉풍 이렇게 순환 모드가 지금 계절에 쓰기 참 좋은데 사용할수록 컬이나 이런 것들에게 윤기 돌게 하는 드라이기입니다. 기능 좋은 드라이기 진짜 많죠. 가격까지 따져보면 이거 진짜 추천할 만해요. 제가 다음에 또 좋은 걸로 들고 올게요.